경기친농연이 앞장서서 식량주권 실현하자! 지금부터 경기도 친환경 농업인연합회 창립 10주년 기념대회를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2월 2일 화성시 수원과학대학 신텍스 컨퍼런스룸에서 경기도 친환경농업인연합회 창립 10주년 기념대회가 열렸습니다. 국내 최대의 친환경학교급식 계약재배 농가 조직을 운용하고 있는 경기친농연은 800여 명의 회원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창립 10주년 기념행사를 성대하게 개최하면서 경기도 친환경농업 발전을 위해 더욱 분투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이날 기념대회는 경기도 친환경농업 및 친환경 무상급식 발전을 위해 노력해온 경기친농연의 지난 10년을 되돌아보며 기후위기 시대 친환경농업 확대 및 그 과정에서 생산되는 건강한 먹거리의 공급 확대를 위해 앞으로 더욱 노력할 것을 약속하는 자리였습니다. 기념대회에는 염태영 경기도 경제부지사, 안대성 경기도 농수산진흥원장, 김석철 경기도 농업기술원장, 강용 한국친환경농업협회 회장, 주영로 친환경 농산물 자조금 관리위원장 등이 참석해 경기친농연 10주년을 축하했습니다. 기념대회 시상식에서는 우선 경기친농연의 모태가 된 팔당 친환경 생산자 연합회 시절부터 지금까지 경기친농연을 이끌어온 원로 회원들에 대한 공로상 수여가 있었습니다. 경기친농연은 친환경 생산자들의 자주적 조직 건설과 친환경 농업 발전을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기울였고 경기친농연 초대 임원으로서 본회의 결성과 발전에 크게 기여했다고 원로 회원들에 대한 시상 취지를 밝혔습니다. 경기친농연 창립 이래 대표자로서 경기도 친환경농업 발전을 위해 헌신한 신동식 초대 경기친농연 회장과 김준식 제2대 경기친농연 회장에게는 창립 10주년 공로패가 수여됐습니다.
신 회장과 김 회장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 자주적 친환경 생산자 조직 건설에 앞장섰고 경기도 친환경 학교급식 계약체계 구축을 통해 친환경 농민 권익 향상 및 소득 증대의 초석을 다진 점을 인정받아 공로상을 받았습니다. 또한 경기도 농업과 친환경 학교급식 발전 과정에서 함께 분투한 구이현 친환경 학교급식 경기도 운동본부 상임대표 및 전국 농민회 총연맹 경기도연맹에는 감사패가 수여됐습니다. 경기도 친환경 농업 발전을 위해 노력한 모범 농민에 대한 시상도 진행됐습니다. 이날 경기도지사상 수상자로 이춘우 양평친농연 회장, 정승구 안성친농연 청년농작업단 단원이 선정됐으며 경기도의회 의장상은 정성훈 여주친농연 잡곡쌀 출하회장에게 돌아갔습니다. 또한 경기친농연의 모범이 된 회원 20명에게 경기도 친환경 농업인 연합회 모범 회원상이 주어졌습니다. 기념대회 마지막 순서로 친환경 유기농업을 확대하여 기후위기를 극복하고 생태환경 보전, 건강먹거리 실현, 도농상생의 시대로 나아가자는 취지의 비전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경기친농연 회원들은 비전 선포식에서 기후위기 극복과 2050 탄소중립 사회로의 전환을 위한 친환경 유기농업 실천 강화, 친환경 유기농업 실천 가치에 공감하는 소비자 단체, 먹거리 시민과 연대해 먹거리 공동체 강화, 공공급식 확대 등 먹거리 기본권 보장에 앞장설 것, 건강한 공동체 복원 및 농업 농촌 지켜갈 후계자를 적극 양성해 경기도 친환경 농업 지속가능성 확보 위해 노력, 농의 가치가 우리 사회의 문제 해결을 위한 희망이 될 수 있도록 농정책의 전환과 법제도 정비에 적극 참여, 시군 친환경 농업인 연합회, 자치 역량 확대 및 회원 조직 간 협동문화 강화로 식량 주권 실현 위한 현장 기반 증진, 자치농정 실현 노력 등을 약속했습니다. 김상기 경기친농연 회장은 경기친농연의 지난 10년은 친환경 농민이 경제적 정치적 주체로 서기 위한 피나는 노력이 이뤄졌던 세월이다. 경기친농연은 10년간 농사 기술교육과 정책교육 정례화, 생산과정에 대한 자주관리체계 수립, 경기 지속가능 농정연구소 설립 등 조직 강화 확대에 나섰으며 공공급식 영역에서 농민의 결정권을 강화하고 지방농정 주체로서의 영향력을 키워왔다고 평가하며 지난 10년의 성과를 기반 삼아 앞으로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10년의 이러한 역사적 성과를 바탕으로 우리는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후위기, 먹거리 위기, 식량위기, 소멸위기 등 수없이 열거되는 위기와 불평등을 극복하고 우리가 바라는 이러한 궁극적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오늘 우리 경기친농연은 10년의 경기도 친환경농업 비전을 선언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분들 지금까지 그래왔듯 늘 연대와 격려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후위기 극복하고 경기도 친환경 농업 확대하자! 경기친농연이 앞장서서 식량주권 실현하자! 농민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도동상생의 새 시대를 개척하자! 네, 마지막으로 우리 농민의 영원한 노래 농민가 제창하면서 모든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농민가를 제창하겠습니다.